연로하신 부모님을 조금이라도 신경 써 모시려고 보낸 요양병원에서 환자가 황당한 사고로 목숨을 잃었습니다. 유족들은 늑장 조치라며 주장하고 있습니다. 보도에 손원혁 기자입니다.
창원의 한 요양병원, 일흔아홉 살 이모 씨가 휠체어를 타고 가다가 멈칫하더니 뒤로 넘어갑니다. 과속방지턱을 넘다가 균형을 잃은 겁니다. 뇌출혈로 이 할아버지는 일주일 만에 숨졌습니다. 과속방지턱은 휠체어 환자 누구에게나 큰 장애물. 과속방지턱을 지나가려다 포기하는 환자도 있었지만 병원 측은 사고 뒤에서야 휠체어가 다닐 길을 만들었습니다.
우리 같은 경우는 힘으로 팍 넘어가 버리는데 할아버지들은 그 속도를 못 내잖아요.
병원에서 일어난 예기치 않은 사고에 유족들은 황망한 마음입니다. 사고가 난 시간은 여섯 시쯤. 환자가 어지럽다고 간호사에게 말했지만 사고 세 시간이 지나서야 출근한 주치의가 환자 상태를 살펴 종합병원으로 옮겼습니다. 야간 당직 의사가 있었지만 환자 상태를 직접 보지 않았습니다.
환자 보호자가 직접 와서 큰 병원에 그 씨티 촬영을 좀 찍어보는 게 어떻겠는가 화를 내면서 빨리 그 앰뷸런스로 그 큰 병원으로 모시라. 그러면 우리가 거기로 가겠다.
병원 측은 뇌출혈 특성상 시간이 지나 증상이 나타나기 때문이라고 해명했습니다.
그 당시에는 그런 건 없었고 환자분이 그 전에도 가끔 어지러움이나 그 기존의 뇌졸중의 병력 때문에 그런 증상을 호소한 적이 있기 때문에 아마 차이가.
병원에서 일어나는 이 같은 안전사고는 집계조차 되지 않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손원혁입니다.